저희는 전혀 힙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인위적으로 치장을 한다거나 컨셉을 잡는다거나 그러진 않고 저희가 잘하는 거 그대로 그냥 보여드리거든요. 그거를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저희가 표현하는 거는 그냥 딱 하나인 것 같아요. 심플. 저희는 성수동에서 서울쌀로 막걸리를 제조하고 있는 한강주조라고 하고요. 거기서 대표를 맡고 있는 고성용입니다. 안동에는 안동소주 같은 것들이 있고, 뭐 어디든 가도 그 지역을 대표하는 특산주들이나 막걸리들이 많이 있는데, 사실 서울하면 떠오르는 게 아마 없으실 거예요. 대한민국의 수도이고 가장 많은 인구가 모여 사는 서울에 대표할 수 있는 술이 없다는 게 아쉽다. 그래서 저희가 서울에서 자리를 잡게 되었고, 그러면 이 정체성을 가장 잘 표현하는 거는 뭐냐라고 봤을 때 원재료가 표현해야 된다고 생각한다. 그래서 경복궁 쌀이라고 하는 서울에 있는 쌀을 사용하게 됐습니다. 우리나라가 좋은 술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좋은 걸 잘 모르지 않냐라는 게 저희 양조장의 출발점이었거든요. 우리나라 술 역사가 진짜 오래됐거든요. 예전에는 6가구 중에 한 가구가 술을 빚어서 먹을 정도였어요. 그러니까 김치처럼. 양조장도 한 40만 개, 50만 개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일제시대가 되면서 그거를 이제 다 통폐합시키기도 하고 없애기도 하고 엄청 줄어들었어요. 그러면서 다양성도 많이 줄어들었고 우리나라 전통주 자체가 많이 쇠퇴를 하게 됐고요. 그 과거에 되게 좋은 문화를 현재 살고 있는 우리들이 즐길 수 있게끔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양조장을 하게 됐죠. 사람 관계에서도 준비 과정 중에서도 어려운 거 없었는데, 저희가 추구하는 맛이 또 있잖아요. 탄산 별로 없고 쌀에서 나오는 단맛이 좀 있는데 너무 과하지 않고 목 넘김 좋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맛, 이렇게 저희가 목표를 잡고 막걸리를 테스트를 하는데 그 맛이 안 나오더라고요. 한 100번 정도 테스트를 했었는데 마지막에 딱 그 저희가 추구하는 맛이 나와가지고 출시를 할 수 있게 됐어요. 그 맛을 찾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저희가 총 3번 빚는 삼양주를 만들고 있는데 그 세 번째 덧술이고요. 저희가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좀 더 쌀 단맛을 많이 내고자 해서 총 3번 빚어서 만들고 있습니다.
고문헌 속에 있는 레시피들을 재현해보면 되게 달고 밀도감이 있는 술들이 많아요. 과거에는 당분을 섭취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현재 그 술을 내면 많이는 못 먹어요. 너무 달고 입에 너무 많이 남는 느낌? 그래서 최대한 그 코어 기본은 지키되 나도 즐기고 소비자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술을 만들고 싶어서 좀 많이 개량을 했죠. 시장에서 저희 같은 업체가 나오는 걸 좀 기다렸던 것 같은 것도 있습니다. 사실은 이런 식으로 좀 잘한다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잘해서 맛있는 술이 나오기를 좀 젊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것 같고, 그 타이밍에 저희가 나와서 좀 어느 정도 그걸 충족을 시켜드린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제 입으로 말하기 좀 민망하네요. <laughs> 저희가 일반적인 막걸리랑 비교해봤을 때 좀 밍밍하다는 말이 어쩔 수 없이 듣게 되거든요. 근데 좋아해 주시는 단골분들도 늘어나고 이럴 때 우리가 잘못된 선택은 하진 않았구나, 좀 더 계속 열심히 하면 되겠구나, 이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 저희가 양조장을 하면서 브랜드의 가장 중심 가치는 뭐냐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함축적으로는 그냥 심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가장 심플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저희가 추구하는 브랜드 방향성인 것 같아요. 요즘에는 확실히 그 분위기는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부어라 마셔라 하는 분위기는 많이 이제 더 없어질 것 같아서, 그러면서 저희 같은 술들이 훨씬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양조장이라는 게 단순히 술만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양조장에 오셔서 뭔가 같이 활동할 수 있는 문화적인 이벤트, 프로그램들을 좀 만들고 싶은 것도 큰 목표 중에 하나고요. 브루잉 펍, 영어로 하면 브루잉 펍인 거고 한국말로 하면은 양조장과 주점이 같이 있는 현대적인 느낌의 그런 것도 하고 싶고, 꿈은 항상 크게, 꿈은 돈 드는 게 아니니까요.